그냥 보스전만. 아이고. 어? 두 번 맞았는데? 두 번 맞았는데 죽어? 응? 왜 죽지? 이번도 두 번인데? 이게 약간 여유가 있긴 하네, 이게 보통이라. 하. 존나 오지게 아프구만. 아! 와, 존나 멍청하게 죽고 있어 지금. 와. 뭐지? 실루엣이 이상한데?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아. 아니 근데 왜 목숨은 똑같이. 와. 아이씨, 여기 또. 와, 씨, 미치겠네, 씨. 아우. 바로 다시 켰는데? 그래서 산나비 보라고 보라고 아무도 안 와. 아, 이거, 아우, 씨. 이거 존나 핫한 게임인데 의미가 없구만. 그리고 나 이거, 아, 진짜 나 이거 나오자마자 샀거든? 그때도 사람 한 명도 없었어. 아, 근데 갑자기 이거 엔딩이 좋다고 갓게임이 됐네? 진짜 이거 보러 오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, 진짜. 일 년 전이었는데.
아우. 아우. 갓댐. 아니, 바로 앞에서 죽었었어? 존나 어이없이 죽었네. 아이씨, 좆됐다. 아, 이, 이게 아닌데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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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이게 저장 안 돼 있잖아. 어, 저장 돼 있네? 아, 존나 어려워. 어, 이거 별거 아닌데 존나 어려워, 그냥. 이거 바로 앞에서 죽었어. 그리고 이게 보통 모드야. 하, 이거 키보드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? 어? 뭐지? 어, 뭐긴 뭐야. 나 죽었네. 살았네. 씨, 아, 빨리, 아, 빨리, 아, 빨리. <laughs> 존나 잘 올라갔는데. 어, 아이, 이런. 이거, 난 대충 이거 결말이 예상이 되거든? 근데 맞는지는 모르겠네. 나 원래 예상은 지금 이게 딸 찾는 건데, 아이씨. 난 딸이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방금 보스에서 다른 엔딩이, 아, 너무 급하게 간다. 아, 급하게 가다 못 가겠다, 야. <laughs> 안 보여, 안 보여. 도착한 줄 알았는데 도착 안 했구나. 버그인가? 아니면 딱 그 실피의 그, 그, 아, 내가 부셨어. 얘가 딸은 죽고? 라고 생각했는데 딸이라 생각하는 애가 아이고 씨 나와가지고, 아유, 벌써 벌써? 벌써?
한 대만 죽, 죽는데? 한 대만 죽는데? 죽자. 아, 이거 계속 죽고 다시 얘기하니까 <laughs> 이야기가 아무튼 이게 따라다니는 애가 딸이라 생각했는데 어, 그런 것 같고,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어휴. 아, 이게 아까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. 어, 여기 아니야? 아, 나 어디까지 얘기했지? 아무튼 딸이 걔인 줄 알았는데 걔인 것 같고, 딸이 죽은 게 아니라 얘가 죽어있어. 얘가, 얘가 죽었어. 어. 왜 죽었냐 하면, 야, 야, 빨리 쏴! 아니, 안에 들어가 있는데 죽었네? 그 기계, 지금 이게 로봇 움직이잖아. 와, 이게 일반적으로는 조종을 할 수가 없다는데, 그럼 같은 로봇이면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? 그래서 얘는 지금 죽어 있어. 후, 좆됐다. 좆됐다, 좆됐다. 왜 이렇게 어려워? 아, 죽어야 되네. 그리고 시스템이 얘를 보고 로봇인 것처럼 얘기하는 거 보니까 확실히 죽었어. 허, 씨. 여기서 잘해야 되는데? 아, 늦었다. 씨, 좆됐다. 죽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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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 와. 아, 이거 로봇이 좀 약간 움직이는 게 좀 약간 틀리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기분이 들어, <laughs> 이상하게. 아, 내가 터쳤네? 왜 터쳤지? 나 이것만 눌렀는데?
<gasps> 안 보여. 와, 왜 이렇게 어렵지? 아니, 이것만 눌렀는데 이게 죽어버려. 이것만 눌렀는데, 이동기만 눌렀는데 죽어버리네, 씨. 아, 급해, 급해, 급해. 아, 죽었다, 죽었다. 아, 씨. 천천히, 천천히. 아, 근데 여기서 왜 터지는 거지? 나 이렇게 움직이려고 했는데. 이게 버릇이 무섭구만. 아, 잘하면 죽네. <laughs> 피가 두 갠데 살 수 있나? 근데 여기 살아도 다음에서 죽던데. 아, 지금 하, 엘투를 눌러야 되는데 X 버튼, X 버튼, Y 버튼 눌러서 그냥 꼴박하네. 레이저 맞아 죽었다. 여기서 두 번 죽었네. 지금 이 방식이 아니라는 건가? 아, 여기서 왜 터지는지 모르겠어. 터질 만한 일을 안 했는데. 어이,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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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 허, 끝났다. 이게 실수고 뭐고 지금 존나 빨리 움직여야 돼.
<laughs> 로봇이 대신 살면 안 될까? 하, 이거를 십이 분 동안 하고 있네. 왜 저장, 저장을 안 준 거지? <clears throat> 어, 왜 터져? 나 이것만 눌렀는데, 아, 플스 조이스틱 L, 알투만 눌렀는데 터지니 이게 왜 터지는지 이해 못하겠네. 말도 안 돼. 이게 살아? 그럼 다른 것도 살려줘야지. 야, 현란한 움직임. 그리고 여기서 죽는 완벽한. 씨. 여기 저장됐나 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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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장 안 된 거야? 지금 목숨값으로 지금 저장하는 것 같은데? 지금 존나 급해 지금. 이건 왜 있는 거야? 좆됐다, 좆됐다. 저기까지 어떻게 가? 아, 저거구나. 저장이 돼 있겠지? 후, 다행이다. 씨, 쉬움으로 바꿀 뻔했어. 씨. 아, 난 천장에 붙으려고 했는데 저게 자동 락온 돼가지고. 좆되네.
어, 왜, 왜 끊겨? 왜 터지는 거지? 아, 씨, 거꾸로인데 지금. 아, 안 터졌으면 살았는데 왜 터지는 거야? X 버튼 누르고 있- 있나? 지금 자폭 버튼을 뭔- 뭔지 모르는데 난 누르는 버튼이 별로 없는데 지금. 어어어 어. <laughs> Y 누르고. 아이고, 급했다 너무. 아씨, 이 실수 몇 번이면 죽어버려. 자폭을 왜 하는 거지? 무슨 키야? 와, 씨. 컨트롤 뻘짓하는 것보다 그냥 뛰는 게 빠르네, 씨. 원래 땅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. 응?
아니, 너무 쉽게 죽네, 씨. 셧다운 된 건가?